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서머너즈워. 우와. 자, 오늘도 즐거운 서머너즈워. 자, 준비를 해왔습니다. 오늘은 뽑기를 한번 신나게 해볼 영상입니다. 자, 이렇게 준비도 해왔고요. 신비가 좀 적은 것 같지만 15장입니다. 자, 갑니다. 바로 15장. 번개가 몇 번이나 쳐줄지 기대가 됩니다. 자, 번개가 두 번 치면 정말 잘 치는 거고요. 그래도 한 번 치지 않을까요? 자, 10회 뽑기 가자. 한 번이라도 좀 쳐줘야 될 텐데 말이죠. 아, 요즘에 정말 뭔가 이상해요. 느낌 체감상 1년 넘게 하면서 요즘에 진짜 번개가 정말 안 친다라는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. 뭔지 모르겠는데 생각을 비우고 마음을 비웠는데도 번개가 정말 잘 안 치더라고요. 어이구, 오랜만에 번개입니다. 정말. 와, 불야마낭 상점용 불야마낭이 나왔네요. 아, 뭐 이거라도 마지막에 떴네요. 마지막에. 하지만 이렇게 바람의 소환수와 불의 소환수도 있으니까 여기서도 한 번씩 쳐주면 좋겠네요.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뭐 좀 많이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. 항상 희망사항을 갖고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됐습니다. 다 됐고요. 어휴, 번개 쳤네요. 데스나이트. 그래도 번개 두 번 봤네요. 어차피 가장 중요한 건 비담이죠. 이렇게 조각도 모았고요. 빛과 어둠의 소환서도 2장 있습니다. 그럼 총 3번인데 3번 중에 한 번만 쳐줬으면 좋겠는데 한 번만요. 솔직히 영던몹이라도 번개가 좀 쳐줬으면 좋겠습니다. 가자. 아, 그렇군요. 망했습니다. 이게 마지막 날 주는 보상이었거든요. 아, 한 달 또 날라갔네요. 어쩔 수 없죠 뭐. 자, 드디어 그날이 왔죠. 그날이 왔습니다. 나름 열심히 모았거든요. 이젠 무리 안 할 거예요. 1496개 있고요. 드래곤 나이트가 떴습니다. 풍 드래곤 나이트. 정말 가지고 싶었던 그 녀석이 드디어 리스트에 떴네요. 소환 가능 몬스터 풍 드래곤 나이트 요거 하나 보고 갑니다. 요거 하나만 보고 갈 거예요. 제발요, 주세요. 자, 특수소환. 특수소환도 10회 뽑기가 생겨가지고 10회 뽑기를 하면 되겠죠.
자, 이렇게 해서 번개가 몇 번이나 쳐줄지. 1496개가 있었으니까 저거는 뭐 고대주화나 이런 걸로 해서 1500개를 맞출 겁니다. 500개를 맞춰서 그러면 총 30번을 뽑을 수가 있겠죠? 30번입니다. 30번 중에 번개가 몇 번이나 치고 풍 드래곤 나이트가 나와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. 뭐 아직 시작이니까 10회 뽑기 꽝이었고요. 자, 번개 한 번도 안 쳤죠? 제가 뭐 빈말한 거 아닙니다. 번개가 정말 안 칩니다, 요즘에. 정말 간혹 가다도 너무 한 20번, 20장 까면 한 번 칠까? 그 정도의 체감입니다, 지금. 와, 그쵸? 20번이죠, 지금. 자, 채워놨습니다. 채우고 왔어요, 고대주화로. 566개라서 10회 뽑기가 가능해졌죠. 그러면 10회 뽑기 하고 한 번 더 뽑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번개가 또 치긴 치겠지만 그래도 30번인데, 그죠? 30번입니다, 지금. 총 31번이죠. 이거 뽑고 한 번 마저 뽑으면 31장이니까. 와, 이거 실화입니까, 진짜? 아, 이거 진짜 뭐 패치 된 거 맞죠? 저만 느끼는 거 아니죠? 31장의 노번개. 자, 신비 2개. 신비 2번. 와, 이거 진짜 열이 받아갖고 안 되겠는데요, 정말. 자, 이 새로운 이벤트가 또 시작됐죠. 매일 변경되는 디데이14 선물 이벤트가 열렸습니다. 디데이14 딱 보면 그냥 출석 이벤트 같은 거죠. 또 6주간의 특별 선물 이벤트, 이거 리스트 바뀌었죠. 마지막입니다. 전설 주문서 주고요. 이것도 뭐 일주일 동안 달리면 되겠죠. 좀 빨리 하면 이틀이면 끝나는 이벤트다 보니까 이것도 뭐 금방 합니다. 자, 디데이14 선물 이벤트, 선물을 준다는 얘기죠. 14일 동안 열심히 하면 이렇게 나오네요. 신비 30장, 그리고 비담이 들어있다. 오케이, 좋았다. 자, 맨날 맨날 이렇게 하시다 보면 뭐 신비 5일차에 신비 10장, 중간중간에 뭐 다른 것들도 있긴 한데 가장 중요한 건 신비 10장씩 3번 받을 수 있는 거죠. 한 번에 주는 게 아니에요. 자, 그리고 매일 리스트 바뀌는 게 있습니다. 특별 선물. 와우, 고대주화 괜히 썼네요. 여기서 주화를 줬네요. 저거 특수소환서를. 자, 저건 매일 바뀌는 거고요. 이렇게 열심히 달리다 보면 역시나 마지막에 화려하게 비담이 저렇게 나오고요. 화려하네요. 아주. 한 장인데.
아, 10장을 까도 번개를 안 칠 수도 있는 거니까 저것도 참 애매합니다. 자, 저는 화가 나서 도저히 못 참겠습니다. 이건 도저히 답이 없습니다. 네, 마지막 날이니까 행운의 소환서 상자를 좀 까겠습니다. 자, 행운의 소환서 상자 첫 번째, 자, 두 번째, 자, 요렇게 떴고요. 자, 한 번 더. 아우, 이게 뭐야. 자, 아, 마지막 이악 물고 한 번 더. 아, 정말. 네, 요렇게 떴네요. 요렇게 뜬 거 요거까지 마저 뽑아버리겠습니다. 정말 너무 화가 나서 안 되겠어요. 특수소환에서 너무 화가 나서. 특수소환 31장에 신비 2장까지 해서 총 33번 노번개였죠? 33번 노번개. 자, 단법으로 좀 뽑아보고요. 자, 확실히 저만 느끼는 게 아니죠. 이거 지금 실질적으로 눈으로 보셔도 확인되시겠지만 그냥 제 손이 똥손인 걸로 해야 되나요? 이거 정말? 심각합니다. 와, 번개. 이제 쳤네요. 오, 볼리치. 자, 몇 장만에 친 겁니까? 이거 지금. 아, 진짜. 한 40장 넘게 뽑아서 지금 나온 거죠. 자, 24번 남았고요. 24번 남았고요. 자, 번개가 몇 번이나 칠지 한번 볼게요. 아, 이거 정말 현타가 옵니다. 자, 10회 뽑기로 그냥 뽑을게요. 뭔가 제 계정에 락이 걸린 느낌입니다. 이건 좀 아니지 않나 그런 느낌이죠. 지금 보시면 또 10회 뽑기 이렇게 가다간 꽝이겠는데요. 와, 이거 정말 싸대기를 쳐버리고 싶네요. 자, 마지막 10회 뽑기. 아, 진짜 헛웃음이 나옵니다. 정말. 자, 100장에 뭐 번개 한 두 번, 세 번 치신 분들이 계시다 그러는데 제가 그러고 있네요. 저는 아, 그렇게까지 진짜 안 칠 수가 있나 싶었는데 제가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. 무리까지 했는데 수정까지 써가면서 했는데, 와, 이거 진짜 실화입니까 이거? 와, 이거 심각하죠?
자, 마지막에 이제 둘, 둘, 6개. 이것까지 마무리를 이제 쳤네요. 이제 쳐도 뭐 한숨밖에 안 나오네요. 신비 41개를 뽑아서 번개가 두 번 쳤나요? 와, 이제 치네요. 어? 아유, 이게 뭡니까? 찬란이 여기서 터져버리네. 아, 불속성 데몬 정말 멋있죠. 불오공은 중복이다 보니까 선택권은 없네요. 저한테. 불데몬 가야 될 것 같고요. 찬란한 소원의 축복이 있기 때문에 그나마 불데몬을 건졌습니다. 와, 이악 물고 하니까 되긴 됐습니다. 아이고, 정말 이것까지 안 나왔으면 정말 쪽박을 걷어찼죠. 아, 무리를 하면 안 되는데 이렇게 무리를 해버렸네요. 또 오늘 투정을 막 엄청나게 썼죠. 지금 이렇게까지 하면 안 되는데 말이죠. 자, 모래 소환서 6장 남았죠? 5장 남았습니다. 5, 4, 3, 2, 1. 이것도 꽝이니? 자, 5성 뽑은 걸로 위안을 삼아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. 오, 그래도 한번 쳤네요. 와, 진짜 너무 심하다. 아, 기쁘지가 않다. 자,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. 뽑기. 자, 불속성 데몬. 불속성 데몬입니다. 정말 멋있고요. 제 부캐가 제가 초보자 계정 만든다고 했을 때 처음으로 먹은 5성이죠. 정말 좋습니다. 정말 좋고요. 근데 사용처가 애매합니다. 이거 쓰시는 분들을 거의 못 본 것 같아요. 사용하시는 분들은 잘 사용하시겠지만 그래도 일단 너무 멋있어서 저는 좋아합니다. 데몬. 바알이죠, 바알. 자, 전 풍속성을 가지고 있고요. 지금 불속성을 먹었네요. 그러고 보니까 저는 물속성도 창고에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럼 불, 물, 풍을 다 모았네. 자, 이렇게 다른 아군의 체력을 10%씩 흡수하여 광역 공격을 주고 체력 비례 이후 아군의 모두의 공격 게이지를 20%씩 회복시킵니다. 풍속성 데몬이랑 똑같네요. 여기까지는. 자, 세 번째 스킬. 적 모두에게 항상 유리한 상성으로 판정받는 공격을 가하고 보스를 제외한 모든 적을 1턴간 약화 효과를 해제할 수 없게 합니다. 피해량이 비례한 개수만큼 2턴간 저항할 수 없는 지속 피해를 남깁니다. 우와. 근데 이걸 잘 모르겠어요. 너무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잘 사용을 안 했는데 나중에 한번 키워서 제대로 한번 리뷰를 한번 남겨보고 싶네요.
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일단 너무 멋있잖아요. 데몬들은 좋습니다. 저는 외형이 일단 제 스타일입니다. 야, 제가 악마가 되는 거를 보지 못하게 악마를 주셨네요. 악마가 될 뻔했어요. 정말 정말 화가 나가지고. 자, 이렇게 해서 풍, 불, 물 다 먹었네요. 불속성 데몬까지 먹었고요. 아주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. 제가 가지고 싶었던 거는 드래곤 나이트 시리즈였는데 단 한 마리도 못 먹었습니다. 저는. 자, 이벤트 시작됐으니까 열심히 한번 달려서 우리 또 주머니를 든든하게 한번 채워보자고요. 자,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여러분들은 좋은 거 많이 드세요.